문재인은 지금 즉시 하야해야 합니다. 사일오 총선은 거대한 사기극이었습니다. 미국 미시간 대학교 월터 미베인 교수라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오늘 이 장문의 문자 메시지 또는 페이스북 이걸 발견하셨습니까? 저는 이 문자를 받고 바로 확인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기절 초풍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큐알코드로 인한 것인지, 지금 큐알코드를 인쇄하는 것은 보안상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는 부정선거 관련 세계적 권위자인 월터 미베인 미국 미시간 대학교 교수가 Fraud in the Korea 이천이십 Parliamentary Election 이천이십 년 총선 사기극이라는 정식 논문을 발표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사일오 총선은 사기라고 밝히기도 했다고 파이낸셜 뉴스 투데이에 밝혔, 기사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언론에서도 다루고 있는 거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구글을 검색해보면은 위키피디아부터 이 기사가 쫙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구를 덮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월터 미베인 교수는 현재 존재하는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이 부정선거 밝혀내는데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지금 이거는 월터 미베인에 대한 영문이고 이건 한글로 누가 번역을 한 겁니다. 영어를 번역해보면 이렇습니다. 월터 리차드 미베인 주니어는 미시간 대학교 정치 및 통계 교수이며 선거 사기 탐지 전문가다. 선거 사기를 탐지하는 데 전문가다. 그는 이천구 년 대통령 선거 결과에 대한 일련의 메모를 포함해서 선거에서 사기 결과를 감지하는 것에 관한 수많은 기사를 저술했다. 이게 위키 백과에 나오는 겁니다. 위키, 위키피디아 백과 저겁니다. 자, 지금 이것이 전 사이트에 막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부동산 스타디라는 사이트 거를 대표적으로 그냥 하나 잡아왔습니다. 출처 미베인 교수, 선거부정 연구 지구상 최고 권위자다. 그런데 그냥 권위자 이래가는 말이 안 되죠. 자, 이걸 보시면 아실 겁니다. 볼리비아 대통령 부정선거 의혹으로 사임. 볼리비아에서 대통령이 사임했습니다. 모랄레스 볼리비아 대통령 부정선거 의혹으로 사임. 볼리비아 십사 년 만에 막내린 최초 원주민 대통령 시대. 케냐 부정선거 의혹의 유혈 사태 발생. 최소 네 명 사망.
지구촌은 선거 중 부정선거 유혈 사태 케냐 또 선거 참사 조짐. 실추된 국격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콩고 부정선거 방조 발뺌. 스카이데일리 뉴스 기사. 실추된 국격 민주 콩고 대선 부정선거 의혹 야당 후보 소송. 한국 전자투표기 콩고 유혈 사태 대선 연극 연기. 이 모든 것이 월터 미베인 교수가 논문을 씀으로써 일어나고 있는 지구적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누가 어떤 주장을 하더라, 이것과는 급이 다른 거죠. 완전히 체급이 다릅니다. 지구에서 가장 유명한, 우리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지구에서 가장 부정선거 적발해내는 초전문가 월터 미베인 교수가 뭐라고 논문을 써냈냐면은 제목이 Fraud in the Korea twenty twenty Parliamentary Election, 이천이십 년 한국 총선은 사기다. 월터 리차드 미베인 주니어, April twenty-eighth, 사월 이십팔 일, 오늘 삼십 일이니까 이틀 전 논문입니다. 논문 표지입니다. 그냥 전문가가 아니라 이분이 지적을 하면은 유혈 사태가 일어나고 정권이 뒤집혀지는 그런 세계적인 초전문가입니다. 그런 분이 이천이십 년 한국 총선은 사기다. 논문을 들어가 보면은 여러 가지 뭐 히스토그램 나오고 뭐, 뭐 복잡합니다. 여러분 통계 전공 안 하셨죠? 통계 전공자가 아닌 한 이런 것까지 다 알아야 될 필요는 없지만 이거는 아셔야 됩니다. 요거 여기 빨간 게 부정선거입니다. 부정선거로 추측할 수 있는 민주당 표입니다. 이것이 백십만 표. 백십만 표가 manufactured, 만들어졌다, 제조되었다. 투표되었다가 아니고 투표했다가 아니고 제조되었다. 제조되었다. 즉 사기로 만들어졌다. 민주당을 지지하는 백십만 표가 제조되었다. The statistical model opera-, operational, operationalize the idea that fraud. 사기다. 수치상 볼 때 사기다. Fraud occurs most frequently for pre-vote units. 사전선거 시스템에서 사기가 발생했다. 그것이 사전선거의 사십삼 점 일 퍼센트가 사기다. 점 영일 퍼센트, 소수점 한 자리까지 딱 드러내면서 사십삼 점 일 퍼센트가 사기다. 민주당을 지지하는 백십만 표가 제조되었다.
지금 이거 그냥 일반인이거나 일반인이거나 통계학 전문가가 아니라 선거 부정을 잡아내는 초전문가. 일단 이 사람이 지적만 했다면 이 월터 뭐죠? 또 까먹다. 아, 사람 이름 외우는데 참 재주가 없어서. 월터 미베인 교수. 이 월터 미베인 교수가 지적만 했다면 유혈 사태가 일어나고 그 나라 대통령은 하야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제는 우리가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월터 미베인 교수가 멍석을 다 깔아주네요. 이거요, 지금부터 전 유튜버들은 다 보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전 국민이 알도록 해야 합니다. 언론이 입을 닫고 있으면 좌우를 가리지 말고 유튜버들은 다 떠들어줘야 됩니다. 특히 우파 성향의 유튜버들은 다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일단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알려야 합니다. 모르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알리다 보면 답이 나옵니다. 저절로 나옵니다. 지금 이러한 사태가 대한민국을 겨냥해서, 한국의 총선을 겨냥해서 일어나고 있고, 월터 미베인 교수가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글로도 지금 인터넷 문자로 막 돌아다닙니다. 저도 저 문자 받고 깜짝 놀라가지고 조사에 들어갔던 겁니다. 여러분, 문자 날릴 수 있으면 날려야 되겠죠. 지금 이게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저도 이 문자를 받고 조사하게 됐거든요. 이 문자를 바로, 바로 누가 전달해 줘가지고 링크 눌러보니까 일로 들어가요. 지금 백악관 청원이고 뭐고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들고 일어나야 합니다. 월터 미베인 교수가 지적을 하고 나서 조용한 나라가 없었단 말이죠. 다 정권 뒤집어졌단 말이죠. 이제는 문재인 하야를 걸고 부정선거로 인한 하야. 뭡니까? 우리나라에 이 역사가 있었죠. 삼 일오 부정선거 걸고 나가듯이. 그래서 사일구가 일어나듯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에는 경험이 있잖아요. 삼 일오 부정선거의 경험이 있잖아요. 삼 일오 부정선거를 응징했던 것이 사일구 아닙니까? 들고 일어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왜냐? 월터 미베인 교수가 이런 지적을 했고 전 세계로 이 뉴스가 다 퍼져나가고 있고 한국에서도 오피니언 리더들한테 문자가 막 속속 들어가고 있단 말입니다. 저도 이 문자를 받았으니까. 문자를 받고 이제 어, 이게 뭐지 하고 들어가가지고 보니까 기절초풍할 일이 벌어져 있더라. 백십만 표를 만들었다. Manufacturing 했다. Manufacture가 뭡니까? 제조한다는 뜻 아닙니까? 백십만 표를 제조해버렸습니다. 국민의 소중한 주권 백십만 표가 민주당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이번 총선에서 결국 따지고 보면 우파가 승리했던 총선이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이렇게 뒤집어졌습니다. 이제 모든 오피니언 리더들이 알려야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퍼날라야 됩니다. 알려주셔야 합니다. 다른 국민들도 알아야 됩니다. 전 국민이 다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전 국민이 다 알 때까지 퍼날라야 됩니다. 이번만큼은 좀 퍼날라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광화문으로 몰려가기 전에 먼저 정부를 알려야죠. 몰려가는 건 그 다음에 분위기가 확 일었을 때 광화문으로 가야 되는 거고, 먼저 국민들이 다 알아야죠. 이번에는 태극기로 안 됩니다. 넥타이 부대가 나와야 됩니다. 넥타이 부대가 나오려면은 알려야 해요. 알려야 합니다. 퍼날라 주세요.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은, 지금 우리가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일은 퍼나르는 것. 그래서 국민이 알게 하는 것. 월터 미베인 교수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부터 알리는 것. 월터 미베인 교수가 지적하는 부정선거가 일어났던 나라들은 전부 다 뒤집어졌다는 것. 예외가 없다는 것. 대한민국을 지적했다는 것. 대한민국도 뒤집어진다는 것. 희망을 가지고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몇 명이 나가서는 안 됩니다. 넥타이 부대가 쏟아져 나와야 합니다. 알려야 합니다. 그래서 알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제발 모든 유튜버님들 다 넣어서 주시고 구독자님들은 그냥 보고 넘어가지 마시고 퍼날라 주십시오. 함께 힘을 합쳐서 기적을 만들어냅시다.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